할렐루야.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아, 쑥스러우신 분이 있네요. 뒤에 분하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에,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안다. 복이죠. 아주 가치 있고 귀한 것인데 알아보지 못하면 안타까운 거 아닙니까? 네, 안타까운 거예요. 여름철이 되면 지천에 나는 풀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수없이 봐왔던 풀, 광양에 와서도 둘레길을 돌다 보면 여름철이면 여기저기 볼 수 있는 흔한 풀. 근데 어느 날 한 분이 망초라 하더라고요. 여러분 망초 아세요? <clears throat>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데쳐가지고 쓴맛을 빼면 나물로도 먹고 국으로도 먹고 튀겨서도 먹고 식용으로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요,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 번도 무쳐 먹은 적이 없어요. <laughs> 국으로 끓여 먹은 적도 없고. 그리고 또 이게요, 아주 귀한 약초로 사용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결막염, 구강염, 구내염, 구창, 만성피로, 신경통, 예, 뭐 중이염, 지혈, 청염, 지통, 뭐 치해, 이외에도 한 열 가지는 또 효능이 더 있어요. 저에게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를 유지를 위해서 그냥 흔하게 <laughs> 자라게 하신 그런 풀로 한 거예요. 한 거. 누가 그러더라고요. 모르면 풀이고 알면 약초라고. 여러분 산삼도 모르면 풀이라니까요. 산삼도. 어느 날 낯선 산길을 갔어요. 다섯 이파리가 있는 거예요. 다섯 이파리. 예, 산삼 비슷한 거예요. 이거 혹시 삼삼인가? 채취를 하려다가 에이, 산삼일 리 없지. 그리고 왔어요. 여러분 풀만 그런가요? 우리 인생사도 그래요. 본다고 듣는다고 다 그 가치를 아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들어도 아무리 봐도 예, 깨닫지 못하고 그 가치를 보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는요 무수히셔요. 그래서 예수님이 종종 하신 말씀이 있죠. 귀 있는 자 들으라고. 그럼 참 신기하죠. 듣고 있는데 듣는 사람들에게 지금 귀가 있잖아요. 근데 귀 있는 자 들으라고.
빌라도 보세요. 예수님 보고 묻잖아요. 진리가 뭐냐? 얼마나 안타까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는데, 아니 진리 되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앞에 두고도 진리가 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니까 피투성이가 되도록 매질을 하고 결국 십자가형에 내어주고 말죠. 여러분, 빌라도만 그런 줄 아세요? 수많은 인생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겠어요. 오죽하면 좀 듣기 거부하지만 들어보세요. 똥인지 된장인지 <laughs> 구별을 못한다. 여러분, 꼭 맛을 봐야 아는 거예요? 그건 맛봐야 돼요? 그냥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냥 알 수 있는 건데 우리 인생사를 빗대어서 그런 거예요. 너무나 쉬운 것인데 똥인지 된장인지 알아보지 못한다고. 그래서 인생은 가치 있는 것을 알아보는 게 복인 거예요. 복인 거. 여러분, 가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 보세요. 동방 박사들 별을 보고 먼 길을 왔잖아요. 먼 길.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의 가치를 알잖아요. 근데 그 별을 동방 박사들만 봤겠습니까? 많이 배운 사람도 보고, 부자도 보고, 어부도 보고, 가난한 사람도 보고, 농부도 봤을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별을 봤을 거라고요. 그러나 그 별의 가치를 안 사람은 동방 박사들인 거예요. 이 별은 특별한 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다. 이 별을 따라가면 그분을 만날 수 있다. 그래서 이 별을 따라 먼 길을 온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어서 오시는 사건이에요. 영원하신 분이 이 시간 속으로 들어오시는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영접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영접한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유대인이. 어떻게 생각하셔요? 먼 땅에서 온 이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주인공이 된 겁니다. 여러분, 본다고 그 가치를 안다고요? 아니에요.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태양을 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합니다. 들에 핀 풀 한 포기, 어떤 사람은 아무 생각 없어요. 그러나 그 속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고 찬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여러분, 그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가치를 알잖아요. 가치. 똑같이 보는데. 데마는 영생이신 예수님 버리고 세상 가버렸어요. 영생의 가치, 천국을 주시는 그 가치, 예수님을 버리고 잠시 누리는 세상을 택하여 가버리고, 지금 데마는 죽어서 이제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영원한 세상에 있는 거예요. 얼마나 후회하겠습니까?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울부짖으면서 후회를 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가치를 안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까지 기꺼이 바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오히려 손해보고 박해를 당하고 이런 것들을 감사해요. 나같이 부족한 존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는구나. 그리고 인생에서 한 가지 택하라 그러면 명예도 아니에요. 부도 아니에요. 자기 생명도 아니에요. 기꺼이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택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고백하잖아요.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같이 여기노라. 이런 신앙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동방 박사들이 그래요. 다 보는 별, 너도 보고 나도 보는 별. 그러나 그 별의 가치를 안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은 눈이 있으시죠? 네, 눈이. 귀도 있고. 하나님께서 귀한 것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가치 있는 곳에 인생을 투자하고 내 젊음을 투자하고 이런 인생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동방 박사들 두 번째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 있었어요. 단지 안 것으로 끝난 게, 이 별 뭔가 있다 이렇게 끝난 게 아니에요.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동방 박사라고 하잖아요. 동방. 이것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동쪽의 어느 나라에서 왔단 거예요. 동쪽에는 여러 나라들이 있죠. 어떤 학자들은 페르시아가 유력하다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동쪽에서 온 거예요. 근데 먼 길을 이동해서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까지 오고 다시 베들레헴까지 여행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 이 여정이 쉬웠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외국에 갈 때 비행기 타는 게 행복하시던가요? 어휴, 저는요, 외국 가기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비행기 타는 거. 예. 안 힘드세요? 예, 힘들잖아요. 앞자리 타고 가면 어, 그래도 좀 나을 텐데 뒷자리에 타고 가면 이 좁은 곳에서, 저처럼 그래도 좀 아담한 사람은 괜찮아요. 아유, 어쩌다 등치 큰 외국인들 옆에 타면요, 이게 나까지 괴로워 그냥.
팔걸이를 내가 할 수가 없어. <laughs> 사람이 그냥 아우 지루함, 답답함. 네. 그래봤자 뭐 열 시간, 열대 시간. 그래도 힘들어서 가기가 싫어하는데 이천 년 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천 년 전에 여기 사셨어요. 서울 가야 돼요. 뭐부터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신발, 신발. 네. 몇 컬이나 챙겨야 될까요? 몇 컬이나 챙기셔야 돼요? 집세기 신발을 <laughs> 도대체 몇 컬이나 챙겨야 돼요? 어디서 주무시고 어디서 가다가 먹을 거예요? 돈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이 있다. 길은 어떻게 찾으실 거예요? 요즘은 내비, 내비, 내비 안 나올 때는요, 아우 힘들었어요. 모르면 내려서 지도 봐야 돼. 다시 보고 이게 도대체 어디로 가야 돼. 요즘 저는 내비님이 너무나 감사해요. <laughs> 내비님한테 순종을 너무나 잘해요. 저는. 어떻게 길을 찾으시겠나. 그리고 안전에 대한 위험. 이천 년 전인 거예요. 이천. 그런데 봐보세요. 그 자체가 말을 타든 낙타를 타든 걸어가든 고난의 여정이란 말이죠. 근데 동방 박사들이 뭘 보고 온 거예요? 별을 보고 이동해서. 그럼 언제 주로 이동을 해야 돼요? 낮에 별이 보입니까? 밤에, 밤에. 여러분, 길도 없는 곳. 그런데 밤에. 그러니까 여정 자체가 고난인 거예요. 고난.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 고난의 여정을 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안다고 다 안다고요? 웃기지 마십시오. 웃기지. 안다고요? 알아도요. 알아도 안 하는 게 인간. 이거 하면 좋을 줄 압니다. 그런데 힘든 거예요. 내가 뭔가를 참아야 되는 거예요. 안 합니다. 이게 의롭고 정의로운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포기합니다. 포기, 타협하고 맙니다. 이걸 해내면 내 인생 아주 유익해요. 그런데 인내하고 절제해야 돼요. 안 해버립니다. 지금 편안함과 누림을 위해서 내 장래를 포기해버려요. 그게 인생이에요. 인간이 아는 만큼만 해도요, 인생이 달라지고 세상이 바뀔 겁니다. 아는 만큼만. 여러분 봐보세요. 십 계명 열 가지밖에 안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될 네 계명, 이 네 계명만 지켜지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아담과 하와의 그런 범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인간에게 주신 여섯 가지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몇 가지 되지도 않아요. 여섯 가지 모르십니까? 다 알잖아요. 그런데 봐보세요. 이 여섯 가지만 지켜도 세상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른 세상이 될 거예요. 다른 세상. 몰라서 안 한다고요? 여러분, 아는데 안 하는 거예요. 이 여섯 가지가 이 땅에서 행해지지 않으니까 세상 곳곳은 아직도 지옥인 거예요. 그런데 동방박사들 봐보세요. 가치를 알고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 가치, 자기 인생을 건 거예요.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여러분, 좋은 것을 아십니까? 좋은 것을 아셔요? 그러면 알므로 끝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반대로 한번 봐보세요. 유대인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어요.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메시아를 보내주세요. 제발 보내주세요. 매일 기도했어요. 그렇게 보내려고. 그리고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봐보세요. 기다린 메시아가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 퍼져서 삼 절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 그럽니다. 소동했다 그래요. 그런데 어디에서 태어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헤롯이 대제사장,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어요. 왜 그들을 불렀는 줄 아세요? 성경을 잘 알잖아요. 성경을. 그래서 묻지요. 어디서 태어나냐고. 물론 헤롯의 목적은 다른 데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대번에 말이죠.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고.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이 아이러니입니다. 그들 중에 아무도 예수님께 안 가요. 아무도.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 제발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매일 기도했던 그 메시아가 드디어 오신 거예요. 그런데 간 사람이 없어요. 간 사람은 동방박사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사랑하는데 그 마음은 내게서 멀다고. 멀다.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 구했던 메시아. 정말 그들이 예수님을 기다린 건 맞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기다린 건 맞을까?
요한이 이렇게 기록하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고. 자기 땅에 왔는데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프고 슬픈 일입니까? 여러분, 지식의 행동이 되지 못하면 그게 무슨 능력이 되겠어요? 내가 알고만 있어요. 행동을 안 해요. 능력이 되겠습니까? 생명이 되겠냐고요. 삶이 될 때, 행동이 될 때 그것이 능력이 되고 세상을 바꾸는 생명이 되는 거예요. 만약 삶이 되지 않고 머리로만 남아있어요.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남아있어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인간은 그것을 이상하게 나쁜 쪽으로 사용합니다. 지적하고 남들을 변화시키고, 너는 왜 저러냐, 저 인간은 왜 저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잘 알거든요. 잘 보여요. 그래서 남들에게 자꾸 그렇게 하지 말라고 무거운 짐을 올려요. 이렇게 살으라고. 그래서 부부 사이에 문제가 서로 있잖아요. 혼자 상담받으러 가면 안 된다 그래요. 혼자 교육받으면 안 된다. 왜 그런지 아세요? 교육을 받잖아요. 그럼 더 잘 보여요. 내 배우자의 문제가. 그래서 그 배운 걸로 자기를 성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성찰하는 거예요. 이게 더 잘 보니까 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더 똑바로 좀 하라고. 이래서 문제라고. 계속 짐을 더 올리는 거예요. 혼자 가지 말라 그래요. 둘이 가라 그래요. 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삼 절 사 절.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서 사람들의 어깨에 지우고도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 말씀하셨어요. 무슨 소리인지 다 아시겠죠? 너무나 잘하는 거, 율법은 잘하니까 남들이 안 되는 걸 너무나 잘 보여요. 그리고 말하는 거예요. 너는 왜 그렇게 하냐고. 그 율법의 짐을 계속 올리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계속 계속. 그런데 자기는 손가락 하나도 하지 않는 거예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배 부흥을 부르짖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는 왜 이러냐고, 수요 예배는 왜 그러고, 철야는 왜 그러고, 새벽 기도는 문제라고 말합니다. 말하는데 정작 본인은 그 예배 자리에 없는 거예요. 나는 참여하지 않고 예배 부흥을 부르짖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남들에게만 짐을 올리고 나는 안 하는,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우리 교회는 찬양이 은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자기는 정성껏 찬양을 안 합니다. 아니, 자기는 안 하면서 왜 이렇게 우리 교회가 냉랭하냐고 하면 그게 도대체 뭐냐고요. 여기 모인 사람들만 정성스럽게 한번 찬양을 해보세요. 그럼 그 찬양의 영광스러운 열기가 얼마나 뜨겁게 하나님 앞에 올라가겠습니까? 근데 나는 안 하는 거예요. 너만 알아? 이게 뭡니까 도대체? 기도가 식었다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그리고 자기는 기도의 자리 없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냐고요. 여러분, 남들에게 짐을 올리지 마시고 그 짐을 보이는 내가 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잘 보이는 내가 져야 돼요. 져야 돼요. 그게 은혜로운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지지 않고 남들에게 자꾸 이렇게 저렇게 짐을 지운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말씀하셨던 바리새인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다를 게 없잖아요. 내가 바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인 거예요. 여러분, 지식으로만 세상은 바뀌지 않습니다. 말씀을 안다고 그 말씀 아는 것만이 내 가정을 바꾸고 교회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지 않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행동으로 옮길 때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알지만 마시고 한 말씀이라도 붙드세요. 한 말씀이라도 붙들고 행동으로 옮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수많은 말씀 중에 한 말씀이라도 제대로 붙들고 삶으로 살아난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루터 보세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한 말씀을 붙들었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붙들었어요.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중세 로마를 개혁시켰어요. 한 말씀에 붙들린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실천하려고 투쟁한 거예요. 당시 로마, 그 당시 중세 최고 권력자 교황과 맞짱을 뜨고 종교개혁을 해낸 거예요. 여러분, 한 말씀이라도 붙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동방 박사들처럼 아는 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동방 박사들 기뻐했습니다. 얼마나 기뻐합니까? 십 절 보세요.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여러분, 그냥 기뻐했다고 표현해도 됩니다. 근데 기뻐하고 기뻐했다. 근데 거기에다 또 부사를 넣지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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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기뻐하고 매우 기뻐하고 기뻐했다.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 근데 거기에다 부사 하나를 더 넣잖아요. 매우 매우. 그래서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이 예수님 태어나신 곳에 멈췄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뵌 거예요. 얼마나 기뻐했는지, 얼마나 감격했는지 차오르는 이 기쁨과 감사를 표현한 거예요. 제가 고향에 살 때 개들을 자주 키웠어요. 개들 키우면 예쁘죠? 아, 개들은 배반을 안 해. 얼마나 주인을 좋아하는지 몰라. 예, 나겸일 목사님이 그러다 부흥회를 맨날 다니셨는데 늦게 이제 들어오면 다 잔대. 개들은요 자는 법이 없고 항상 꼬리치며 달려온대. 예. 개들은 그래요. 제가 이제 고향에 가족들은 다 올라가고 혼자 좀 더 살고 싶어서 남았어요. 예, 남았어요. 이상하게 좀 촌놈이라 그런지 그때 이게 이 시골이 좋더라고. 그래서 다 올라갔는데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 이 개, 장거리를 가면 혼자 놔둬야 되잖아요. 개 이름이 사랑이었는데. <laughs> 어느 날 며칠 이제 장거리 갔다 왔어. 이제 개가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동네 개들하고 막 어울려 놀고 그렇게 놀다가 제가 버스를 딱 내렸거든요. 이 사랑이가 저를 본 거예요. 쏜살같이 달려오더니 어땠을 것 같아요? 막 방방 뛰더라고. 얼마나 좋아하면서 뛰는지 막 소리를 내면서. 저, 제 인생에서 그렇게 저를 기쁘게 막 맞아주고 제 나타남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것은 그 사랑이었어. 사랑. 잊지를 못해. 너무나 좋아해. 너무. 동방 박사들이 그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있습니까? 있냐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전능자가, 창조주께서, 영원하신 분이 이 시간 안에 오셨다는 것은요, 아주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어떻게 표현을 인간의 언어는 할 수가 없어요. 영원하신 분이잖아요. 영원하신 분. 근데 시간이라는 이 제한된 속에 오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감사가 있냐고요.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혹시 제사장과 서기관 같은 믿음 아닙니까? 단지 들어서 알고 배워서 알고 지식으로 아는 믿음 아니냐고요. 그런 믿음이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히브리어도 알다는 것은 야다라고 합니다. 야다는 것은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전인격적으로 아는 거예요. 전인격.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야다로 아냐고, 야다로. 진짜 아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걸 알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걸 정말 제대로 안다. 야다로 안다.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어떻게 그냥 있을 수가 있어요? 나같이 미약한 존재, 이 존재를 위해서 전능한 창조주가 이 땅에 오셨는데, 제대로 알게 되면 동방 박사들처럼 그냥 반응이 나오게 해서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동방 박사들처럼 앎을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알면 여러분들도 동방 박사들처럼 기뻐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제대로 앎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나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무슨 의미인지 제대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동방 박사들처럼 영광된 찬양과 감사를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